네, 안녕하십니까, 캘리튜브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한 분이 요청하신 O하고 S 이었을 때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O를 먼저 쓰고 <clears throat> S를 이어볼게요. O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O는 여기서 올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좀 더 캘리그라피 같은 스타일은 끊어서 여기에 연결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썼을 경우엔 여기서 끊어주고 S, 그 다음에 이렇게 썼을 경우에는 한 바퀴 돌려주고 S, 그 다음에 이렇게 썼을 때는 써주고 난 후에 이어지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써줍니다. 이렇게 세 가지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